칠암도서관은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 고민하는 시민들을 위해 오는 2월부터 매월 각 자료실과 칠암도서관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서가 직접 선정한 북큐레이션 코너를 전시 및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시 주제와 도서는 사회적 이슈와 최신 트렌드 등을 반영하여 매월 담당 사서가 직접 선정할 예정이며, 실물 도서 및 관련 소품 전시와 함께 다양한 온오프라인 이벤트로 시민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2월 주제는 미아가 된 쓰레기는 어디로 갈까? 집콕 종이로 떠나는 전국 기행, 홈트 시대 집에서 건강해지기이며, 코로나로 인한 장기간 집콕 생활로 우울감을 겪고 있는 시민들의 여가 선용과 정서 함양을 위한 도서들을 전시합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도서관 직접 방문이 어려운 시민들에게 좋은 책을 만날 수 있도록 도서관 인스타그램을 통해 온라인으로 동시 개최할 예정이며, 북큐레이션 댓글 이벤트, 시민이 선정한 북큐레이션 등의 다양한 이벤트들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